<clears throat> 올라가서 싸울 수 있어. 어차피 최후의 이 인이 남아서 이제 서로 싸우겠지. 야, 방풀 못하게 화면을 끄면은 다른 사람들은 방송을 못 보잖아. 어? 야, 뭐야, 저 새끼. 나가자. 아, 뭐야, 우리 편이야? 거짓말! 나 죽일 거잖아! 죽일 거잖아!
마메 형님.
너 나 죽일 거잖아!
형님, 저, 저 뒤에 있어요, 저.
누군데?
형님, 형님.
차 어딨어?
저는
차 어딨어?
네, 저, 저.
얘 뭐야, 얘는, 얘는. 저 차 뭐야?
뺏겼어요, 뺏겼어요.
야, 이 새끼야, 빨리 죽여, 그럼, 쟤. 오, 씨발. 나 피했어. 병신. You win! Perfect. You win! Perfect. 야야, 씨발. 아, 씨발. 아, 내가 죽였는데, 아. 내가 죽인 건데, 이거. 존나 갈렸는데. 아, 내가 죽인 건데, 얘들아. 이거, 아, 존나 아깝네. 샷건으로 쏠걸.